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? 어, 맘편한 원장 김동욱입니다. 아, 그 이번 한 지난 한 주간 동안 나라에 큰 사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어, 조국 법무부 장관 관련된 사건이 하나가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에, 설리양에 대해서 자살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게 그 사망에 대해서 워낙 많은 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떤 이제 기사 같은 경우에는 어, 유튜버들이 이제 죽음을 이용해서 이제 코인팔이를 한다. 그래서 이제 조회수를 올리려고 한다든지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, 사실은 저희도 그런 면에 있어서 어느 정도는 또 수긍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아마 이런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다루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했었는데, 근데 사실 제가 이제 이 부분들에서 조금은 얘기를 좀 하고 싶은 부분이 생겼던 게, 최근에 한 <clears throat> 연예인분이 이제 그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린 부분들을 기사를 통해서 보고, 아, 이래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아마 이제 그분은 꽤 알려진 분인데, 어, 에스엔에스 내용에 보면 그 소속사에서 어, 그 항정신성 약물을 투입해서 그 소속된 연예인들을 억지로 이제 연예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한다든지 어떤 그런 쪽의 내용이 글을 올렸는데, 아, 그것들을 보고 어, 이것은 조금 아니지 않을까. 또, 어, 이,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볼 때는 정말 그것들이 사실이라고 믿을 수 있기 때문에, 아, 이것들은 조금 바로잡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은 자살이라는 상황을 접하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는 양 극단적인 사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죽음 자체가 미화돼서 어떤 잘못인지 다 용서하고 이해해야 된다는 쪽이 한 축이 되고, 또 한편으로는 어, 신체 발부는 수지부모라고 부모에게서 받은 몸에 대해서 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 자체가 죄악이기 때문에 절대로 어, 어떤 위해도 가해서는 안 되는 상황인데 그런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용납해서는 안 된다는 이 양가적인 의견들이 항상 이게 부딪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자살이라든지 어떤 사건이 터지게 되면 어, 문제가 해결이 되거나 그 사람이 왜 그랬을까 이해하는 쪽보다는 항상 이 입장만 대변이 돼서 두 가지 사건이 부딪히고 거기서 끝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제가 자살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 부분들은 어, 어떤 게 있냐면요. 어, 저희 집에서 이제 저희 아이들이 이제 메추라기를 키우는 부분들을 어, 부화기를 가지고 왔는데, 그래서 알을 세 개 정도 이제 부화기에 넣어서 부화했더니 실제로 일정한 시간이 지나니까 부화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깜짝 놀랐는데, 근데 이제 메추라기가 이제 알이 깨어나서 나오는 시기에 다른 두 개, 두 개의 알은 잘 깨어서 나는데 한 개의 알이 조금 늦게 나온 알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같은 부화기 안에 이제 뒀었는데 그 먹이를 두는 통이랑 그 물을 먹는 통이랑 같이 뒀었는데, 근데 신기한 거는 그 늦게 나온 그 메추라기가 뭔가 힘들어 보이면서 계속 집요하게 그 물통 쪽으로 그 안에 들어가 가지고 머리를 계속 찍고 있는 것들을 봤습니다. 그래서 어, 안타까운 마음에 이제 꺼내도 계속 그렇게 하고 꺼내도 계속 그렇게 하고, 그래서 어, 사실은 이제 제 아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보고 깜짝 놀란 것들이 어, 인간에게 있어가지고 이게 살아야겠다는 본능, 자식 때문에 아니면 또 다른 이유들 때문에 살아야 되겠다는 본능이 하나의 중요한 축이라 그러면 죽음을 향해서 이제 나가게 되는 강렬한 욕망이 있다는 것도 하나의 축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삶에 대한 욕망과 죽음에 대한 욕망이 인간한테 공존하고 있다는 게 하나의 신비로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제가 봐서 영화에서 최근에 그 어벤져스에 나오는 그 타노스가 이제 인류의 그 숫자를 조절을, 우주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그 반을 죽여야 한다는 어떤 그런 얘기를 하면서 계속 반복했던 말이 어쩔 수 없다, 자연스러운 현상이다, 그런 걸 영어 단어로 <clears throat> 얘기를 한 걸 봤었는데, 아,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마 이제 그 만화나 그 영화에서 표현하고 싶었던 게 인간한테 있는 그 죽음의 본능을 표현하고 싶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어, 정신과 의사한테도 이 죽음이나 <clears throat> 자살이라는 것들이 마찬가지로 상당히 트라우마와 관련된 부분이고요. 그래서 저희 병원에 개원을 하고 나서 처음에 어, 사, 어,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교수님 중에 한 분을 모셔서 이제, 어, 치료에 대해서 강의를 듣는데, 그분의 마지막 강의 내용이 뭐였냐면, 어, 자기가 많은 환자들을 치료하고 최선을 다했지만 자살하는 환자들을 막기는 쉽지 않았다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저는 상당히 의외였던 게, 어, 노 교수님이시고 그동안 치료적인 부분들에서 자신감이나 어떤 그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실 줄 알았는데, 어, 어떻게 보면 자기가 어쩔 수 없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거 보고 사, 그, 거기에 모였던 치료진이나 많은 보호자분들이나, 어, 상당히 좀 위로를 받았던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아, 아마 이런 것들을 볼 때 죽음이라는 게 인간한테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고, 또 저희로서도 죽음 자체를 거부하지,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, 최소한 그 위험에 다다른 부분들을 도와주는 것들이 저의 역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어, 그 쉽게 말하면, 어, 이렇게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그 낭떠러지에 떨어지려고 할 때 한번 잡아서 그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걸 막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들. 근데 이미 떨어져 버리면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 위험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줄 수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어, <clears throat> 레지던트 때 이제 동료 의사들하고 얘기를 할 때도 그 정신과 의사한테 무슨 응급이냐 말을 제가 많이 들었는데, 사실은 아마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어, 심장마비라든지 뇌출혈이나 이제 다른 쪽에는 정말 그 골든 타임이 있어가지고 그 안에 치료가 되지 않으면 후유증이라든지 위험성이 상당히 높아지는데, 어, 대부분 정신과 관련된 부분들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단 하나 예외가 있는데, 이 자살과 관련된 부분들은 정말 그 어떤 응급적인 상황보다 더 앞서는 그런 상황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왜 자살을 하게 되는가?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고 또 의학적인 견해도 있습니다. 근데 제가 그 모든 것들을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, 오늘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아까 말씀드렸던 것, 삶에 대한 본능을 주관하는 쪽은 주로 이제 뇌, 대뇌 쪽에 있는 그 스트레스를 이기고 극복하고 있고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인데, 이제 죽음에 대한 본능을 조절하는 쪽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동물의 뇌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, 그 편도라든지 또 여러 가지 불안이나 위험성을 인식하게 되는 그 변연계라든지 그쪽 뇌, 대뇌 안쪽에 있는 뇌 쪽에서는 충동적인 부분을 조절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것, 정신과 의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것은 그 충동적인 뇌를, 뇌, 뇌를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, 그래서 그 충동적인 뇌를 좀 안정시키고, 어, 비활성화된 대뇌를 깨울 수 있는 그런 약들을 투여를 하게 되면 확실히 위, 위험을 넘기는 데 도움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대체로 정신과 약물이 졸릴 수 있는데, 에, 처음에 졸리는 부분들은 치료적으로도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신적인 응급인데, 어, 예를 들면 어떤 보호자분 같은 경우는 왜 안정제를 쓰냐, 왜 약을 쓰냐 그렇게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아, 제가 볼 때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초기에 감정적으로 불안정할 때 잠을 잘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필요하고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럴 때 쓰이는 약 중에 하나가 항우울제가 있고요. 그리고 항정신병 약이 있고 안정제가 있습니다. 그런데 아까 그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것처럼, 어, 항, 항정신성 약물이라고 한 부분 중에 아마 그 부분은 우울증이나 항정신병 약 그리고 안정제 다 포함해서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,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항정신병 약물이나 항우울제는, 어, 대부분 그 항정신성 약물에 포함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, 일반적인 안정제라든지 그 수면과 관련된 약들 중에 일부, 그리고 또 아마 집중력과 관련된 일부의 약이 항정신성 약물에 포함되고요. 항우울제나 항정신병약 대부분은 그게 포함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치료를 할 때 안정제를 쓸 수도 있고 또 항우울제를 쓸 수도 있고 때로는 항정신병약을 쓸 수도 있는데, 이 약들의 모든, 어, 그 쓰는 이유는 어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충동적인 뇌를 안정시키고 또 대뇌 기능을 활성화해서 일상적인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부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마도 정신과 약물이 예, 도움이 되느냐 마느냐 이제 논쟁거리가 많은데, 그러니까 제 생각에 정말 정신과 의사로서 제가 최소한 십 년 넘게는 진료를 봐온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과정 중에 에, 정말 제가 의사의 양심을 걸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약들이 정말 효과가 없다면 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써서는 안 되는 거고요. 근데 저희가 그 같은 환, 그 증상에 놓일 때마다 그 약을 쓰고 또 그 부분들에 대해서 증상이 호전되는 부분들을 볼 때마다 아, 이것들이 맞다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확인해 가고 또 그것들에 대해서 경험을 쌓아가면서 저희가 치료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말 안타깝지만 저희가 모든 분들을 다 어, 자살 사고로부터 아니면 자해나 어, 자기 파괴적인 사고로부터 모든 분들을 다 구해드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저희들에게 찾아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만이라도 어, 최선의 도움을 드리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이 동영상을 보는 분 중에 에, 죽음이나 자살 사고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다면 어, 제 생각에는 어, 관련 근처 정신과 전문의 선생님을 만나서 상의를 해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초반에는 약물 치료를 통해서 또 점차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그동안 받았던 스트레스나 어려움들을 같이 해가는 과정을 통해서 어, 표현을 할 때 아마도 그런 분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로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어, 제 생각에는 정말 그 한 고비만 넘긴다 그러면 어, 많은 것들을 다시 회복하면서 삶에 대한 의욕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같이 그 길을 찾아가서 더 나은 답을 좀 찾는 어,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